두 함수는 밑이 달라요. 어, 선생님 이것도 삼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 라고 하시지만 지수를 확실하게 x로 만들어 놨을 때의 그래프를 생각을 해보면 봐. 얘의 정체는 y는 삼의 x승 됐죠? 요거를 x축 방향으로 일, 마이너스 일만큼 옮긴 거죠. 그러면 일보다 위에 찍히겠죠. 일을 찍혔던 게 이쪽으로 갔으니까. 됐죠? 근데 이건 평행이동 한 적 없이 밑이 구인 숫자야. 그러니까 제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는 폭 자, 여기를 지나면서 올라가는 폭 자체가 말도 안 되게 빠르게 올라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셨어요? 무슨 얘기인지. 이게 x는 k, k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됐죠? 자, 그 녀석과 만난 점을 A, B. 아, 그러면 이 교점이 생길 텐데 얘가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두 녀석의 y값이 동일해질 때가 언제냐? 이건 계산이 되지. 삼의 이엑스승이 되는 거니까 밑이 같은 두 숫자가 실제로도 같아? 그럼 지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x값이 얼마다? 일일 때다. 즉 만약에 k가 일이면 이 직선이 되는 거고 A와 B라는 점 똑같은 점이니까 거리가 발생할 수가 없죠. 됐다. K값이 일보다 작을 때와 K값이 일보다 클 때로 구분을 지어보자. K가 일보다 작아서 여기 어딘가에 있다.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선생님, K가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건 가능하지 못해요. 왜? 왜? 이 에이비라는 선분의 길이가 오십사나 나와. 지금 그림이 좀 이상하겠죠. 근데 여기는 일하고 비슷한 숫자들의 차이야. 그럼 여기서 K가 잡혀서 에이비가 잡힌데 이 길이가 오십사만큼 나올 수가 없어요. 상식적으로. 그러면 이 점과 이 점의 Y좌표는 누구냐? 자, K가 들어가면 얼마예요? K가 들어갔어. 둘 다. 그러면 삼의 K 플러스 일 그리고 구의 K야. 누가 높아? 누가 높아? 높은 거에서 낮은 걸 빼야 되잖아요. 얘가 구의 X승이고 얘가 삼의 X 플러스 일승이야. 구의 X가 밑에 깔리고 삼의 X 플러스 일이 위가 되는 지점이에요. 이게 높다는 얘기지. 그럼 높은 거에서 낮은 걸 빼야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잡히고 그게 오십사라는 얘기가 됩니다.
근데 반대로 이거 이때야. K가 일보다 크면, K가 일보다 크면 K가 여기 있다는 얘기고, 구의 x승이 삼의 x 플러스 일승보다 높으니까 x값이 k일 때를 생각해보면 거꾸로 뺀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게 오십사가 된다는 얘기다. 자, 이거 지수방정식 계산 한번 해봅시다. 이차항이야. 합성함수. 자, 삼의 k승의 제곱이라고 써도 돼. 삼의 이 케이승은. 그게 마이너스가 붙었고, 얘는 계수가 삼의 삼 케이. 야, 너 넘어와봐. 마이너스 오십사는 영. 양변에 마이너스 같은 거는 털어주죠. 아이고. 인수분해 되나요? 안 돼? 육, 구! 와우. 삼의 k승, 삼의 k승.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죠. 그럼 삼의 k승이 얼마일 때와? 구일 때 또는 삼의 k승이 마이너스 육일 때인데, 여러분 삼의 k승은 음수가 될 수가 없어요. 항상 영보다 큰 놈들이니까. 이때 k값은 얼마? 이인데 성립을 안 해요. 여기선 근이 안 발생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서 봅시다. 삼의 k승의 제곱 마이너스 세 배의 삼의 k승의 k승인데 왜 이게 x가 자꾸 들어가노? k승 마이너스 오십사는 영, 삼 케이, 삼 케이, 육, 구, 오십사. 요거는 삼의 k승이 육일 때고, 요거는 삼의 k승이 어? 뭐 잘못했나?
마이너스 육 그리고 <clears throat> 값쓰는 거예요.
아, 거꾸로 썼네. 이거 왜 그대로 썼나? 마이너스 육 플러스 구. K가 언제일 때? 이일 때는 가능하다. 이렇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K 값은 이다. 아, 이게 아니야. 번호가 좀 꼬였어. 요거. 또 합성함수야. 오, 아까 방금 전에 봤던 거랑 상당히 비슷한 형태의 합성함수입니다. 바로 가죠. 삼의 x승의 제곱이라고 봐도 돼. 마이너스 일, 일인가요? 삼의 x승 마이너스 a는 영. 됐죠? 요 합성함수를 해석할 텐데 잘 봐, 지금부터. X의 범위는 없어. 전체야. 그러면 치환을 만약에 한다. 아까는 단순해서 치환을 안 했는데 X축, T축, 삼의 X승. T값은 항상 뭐예요? 영보다 크죠? 이게 반드시 필요해. 자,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a는 영이라는 요 이 차 방정식에 근이 몇 개 나왔으면 좋겠다? 두 개. 두 개 나왔으면 좋겠대요. 근데 여러분 근은 t야 x야? x야. x야. 그쵸? 서로 다른 x값 두 개가 근으로 나왔으면 좋겠대. 그럼 t도 몇 개가 나와야 돼? 두 개가 나와야 돼요. 만약에 x값 알파가 근이고 x값 베타가 근이라면 삼의 알파승, 삼의 베타승 얘들이 t로 나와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T, 일 대일 대응함수기 때문에 x값이 다르면 t값도 다른 거야. 그러면 x값이 실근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는 t도 몇 개가 나와야 되는 거다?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다. 근데 양수로서 두 개가 나와야 돼. T는. 여기까지 이해하신 분? 이해돼요? 그러면 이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으로요. 양수의 t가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와야 x값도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온다는 뜻이죠. 그럼 얘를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보자. 아래로 볼록한 놈일 거야. 두 개가 나와야 돼. 어떻게? 영보다 클 때 두 개가 나와야 돼, t가. 지금 대칭축은 확실히 이쪽에 있죠? 계산 안 해봐도, 그죠? 무슨 뜻? 와우. 와우. t가 영일 때 y값이 뭐 해야 돼? 영보다 커야지 저 모양이 나오죠. 아, 대칭축은 확실히 이쪽이 맞아. 마이너스 두 배의 이 차 함계수분의 일 차 함계수니까 이분의 삼, t가 이분의 삼이 대칭축이 맞아. 이쪽은 맞아. 그러면 이렇게 음수가 나오지 않게 하려면 모였어야 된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고, t가 영일 때 y값이 영보다 컸어야 된다는 얘기. 이때 값이 얼마죠? 마이너스 a죠. 그쵸? 그래서 a 값은 일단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a, 뭐야 이거? A는 영보다 작아야 돼. 일단. 그쵸? 그리고 이분의 삼일 때 y값이 영보다 뭐 해야 돼요? 작아야 돼요. 그래야지 그 두 근이 생기지. 그럼 이분의 삼을 넣어봅시다. 사분의 구, 마이너스 이분의 구, 마이너스 a가 이때 y값인데 이게 영보다 작아야 돼.
그럼 여기 계산하면 반쪽짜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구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은 거고, 마이너스 a는 사분의 구보다 작은 거고, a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커야 됩니다. 이 둘의 조건을 조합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가 나오시겠죠. 그러면 저 모양이 유지가 돼. 해석해. 저 모양이 유지가 되는 거고, 이걸 영으로 만족시킨 t가 양수로서 서로 다른 두 개가 생기는 거고, t가 양수로서 서로 다른 두 개가 생기고, 그걸 만족시키는 x값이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올 거다. 이런 식으로. 정답이 이게 맞나요? 마이너스 사분의 구? 네, 요렇게. 자, 그 다음에가 요거죠. 어? 공통수학하고 비슷하네. 두 근의 비가 일 대. 야, 잘 생각해. 지금도 방금 한 거야. 치환한 곳에 비가 일 대 이가 아니고 x의 비가 일 대 이야. 이 녀석의 근은 x야. 치환한 게 아니에요. 그럼 문제가 좀 쉬워지는데? 사의 x승을 t라고 치환합시다. 역시 x의 범위는 없으니까 항상 영보다는 큰 놈들이고, t의 제곱. 계수 정리 잘해요. 사가 있어요. 더하기 사 에이티. 뭐 사십사는 왜 나와 이거? 됐죠? 자, 근데 이거 사실은 정수로 나오면 답은 뻔한데 뭐 그건 좀 그렇다 치고 요걸로 해봅시다. 요 그래프 대충 한번 그려볼까요? 반의 제곱이 얼마야? 사에이 제곱이지. 자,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십사는 영. 여기까지 완전 제곱식이니까 t 플러스 이에이의 완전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로 묶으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되시겠. 근데 식은 다 썼어. 근데 중요한 건 뭐야? 두 근의 비가 일 대 이면 x값을 알파와 이알파라고 보면 되는 거고, 그게 t에 묻으면 t값이 뭐뭐가 나와? 사 알파와 사의 이 알파승이 나온다는 얘기지. 즉, 이 식을 만족시키는 두 t가 얘들이라는 얘기지. 네 배 차이야. 네 배 차이. 지수이기 때문에. 어쨌든 식은 일단 만들어놨는데 근과계수 써도 될 것 같아. 두 근의 합, 사의 알파승과 사의 이알파승의 합이 얼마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사에이. 못 풀고, 동시에 두 근의 곱, 그게 얘가 돼야 되겠죠.
식 두 개에 문자 두 개. 이제 풀 수 있다. 근데 이것도 열, 선생님 아까도 얘기했죠. 연립해서 문자 하나를 깨야 돼. 깨야 돼. 어떤 식으로 깨면 좋을까? <laughs> A 여기밖에 없다. 야, 너 가봐. 사 알파 곱하기 사의 이 알파 마이너스 사십사가 마이너스 사 에이. 얘도 마이너스 사 에이고 얘도 마이너스 사 에이가 얘네들이 뭐하다? 같다가 되시는 거예요. 정리합니다. 사의 이 알파 플러스 사의 알파. 자, 이거 얼마예요? 사의 밑이 같은 두 수의 곱은 지수끼리 더한다. 요게 두 개가 서로 같은 겁니다. 되셨나요? 여기까지. 이항 정리하면 일로 넘어올까? 사의 삼 알파 마이너스 사의 이 알파 마이너스 사의 알파 마이너스 사십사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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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이거. 합성됐죠? 몇 차? 삼 차 다항식의 합성 먹은 겁니다. 티 셋, 티 둘, 티 마이너스 사십사는 영. 역시 t는 양수여야만 해야 돼요. 아, t라고 하면 안 되겠다. 우리 사의 x를 t라고 했으니까요. 이번엔 사의 알파를 뭐 a라고 제가 치환을 할게요. 그래서 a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여러분, 이렇게 생겨있는 삼 차 다항식의 근은 당연근을 찾아야죠. 조립제법 쓰기 위해서. 일분의 마이너스 사십사의 약수 중에 한 놈 이상이 이놈의 근이다. 그걸 찾아야 돼, 일단. 일은 당연히 안 되고, 일 마이너스 일 안 되고, 이도 안 되겠죠? 사십사에 버금가는 숫자가 안 나와. 넣었을 때. 삼도 조금 오버. 삼은 약수도 아니고. 사? 사 어때요? 사의 세제곱은 육십사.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비슷할 것 같은데? 땡 됐죠? 더 계산할 필요 없습니다. 양수라며. 양수라며. 다른 게 나오면 안 되죠. 그래서 알파가 일이죠. 어? 아, 알파가 일이고 A 값 찾으래. 어, A 값 찾으래. 저도 처음 보는 문제라서. 그래서 알파가 일인 걸 확인했습니다. 알파가 일인 걸 확인. A 값은 그럼 어떻게 확인해? 알파가 일인 걸 확인했는데 뭐, 넣으면 되지 뭐. 우리가 연립방정식 풀고 나서 한 문자 찾으면 집어넣어 보잖아. 그래서 일, 일 집어넣으시면 사 더하기 십육이 마이너스 사 에이 됐고, 이십이 마이너스 사 에이니까 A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되시고. 어, 나름대로 지수함수들에선 꽤 퀄리티가 조금 있는 문제예요. 뭐 있다고 하면 좀 그렇지만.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는 누구냐?
이게 끝인가요? 근데 지수함수가? 아니, 지금 우리 숙제 들어와 있는 게 끝이죠. 그 다음 로그죠.
아니요.
더 있어?
질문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숙제한 거가
지수 부등식.
안 끝났어요?
네, 지수 부등식.
아, 조금 남았어요. 네. 자, 여기 봅시다. 저, 야, 여기 봐봐. 밑이 달라. 그치. 얘는 이고 얘는 사야. 치환은 할 수 있죠. 이의 x승 같은 것들을 치환할 수는 있어. 또 치환해 봅시다. 범위 없어요. t의 제곱이죠? 얘는요. t의 마이너스 제곱이 되겠죠. 얘는 계수 잘 보면서 이가 내려와야 돼요. 마이너스 이티가 되시고, 얘도 하나 내려오시면 마이너스 이티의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되시고, k예요. 이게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지고, 야, 이게 뭐 이렇게 복잡해? 계수 차수가 뭐 마이너스 승수도 나오고, 야, 난리 났네. 한 번 더 먹을 수 있죠. 보세요. t의 제곱 플러스 t의, 이게 일 학년 수학이야. 티 일 승 마이너스, 플러스 t 마이너스 일 승 플러스 k는요. 서로가 역수관계죠. 그러면 t 플러스 t의 마이너스 일 승을 선생님이 a라고 치환하면 a 제곱은요. 티 둘, t의 마이너스 둘 플러스 이가 되시는 거고, 얘는 누구구나? a제곱 마이너스 이구나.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k는 영이라는 식으로서 차수를 조금만 더 정리를 하면, 근데 치환을 또 했잖아. 할 때마다 범위 정리하죠. 이건 뭐야? 이건 범위가 뭐야? A의 범위는 어떻게 돼? A의 범위 잘 돼. 양수죠. 영보다 큰 t의 역수도 양수야. 뭐 써? 산술, 기하평균. 양수인 두 객체의 합은 뭐보다 크거나 같다? 두 배 루트 두 개 곱한 거보다 크거나 같죠. 됐어요? 그래서 A 값은 누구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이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되셨나요? 적어도 하나의 실근? 우리는 역시 t를 누굴 찾고 해? t를 찾는 게 아니야. x를 찾는 거야. x가 적어도 한 개 이상이 나와야 돼. 그쵸? 그러기 위한 t값도 하나가 있어야 돼. 영보다 클 때. 하나가 있어야 돼. 아까 봤죠? 그럼 그러기 위한 a값도 몇 개가 나와야 돼? 한 개가 나와야 되죠. 이보다 클 때 하나가 나오면 t도 하나가 존재한다는 얘기고, t도 뭔가 하나가 존재하면 x도 하나가 나온다는 얘기니까. 요 녀석의 근이 하나만 있어야 된다? 일단 판별식을 써봅시다. 에이, 그냥 짜치게 그냥 그리자. 뭐 이게 중학교 삼 학년도 아니고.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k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시는 거고, a 마이너스 일 완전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삼. 대칭축이 얼마예요? a 값이 일일 때가 대칭축이고 최고차항의 양수가 아래로 볼록한데 하나만 생겨야 된대. 하나만. a 값이 일인데? 일인데? 우리 이보다 크다 그랬는데? 아니잖아. 이렇게 그리면 안 되잖아. 우리는 이보다 클 때 근이 생겨야 되고 딱 하나만 생겨야 된다며. 이보다 작을 때는 근이 되든 말든 상관이 없단 얘기니까. 봐요. 그러면 a가 일, k 마이너스 삼, 이가 여기 있어. 우리는 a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인정해. 여기만 인정해. 여기서 근이 하나 나오면 돼. 그러면 이런 식이면 되죠. 그쵸? 그럼 이보다 클 때에 근이 생겨 있다는 얘기고, a 값이. 그럼 t가 하나 존재한다는 얘기고, 그럼 x가 하나 존재한다는 얘기고. 포함하니까 딱 걸려도 되겠네. 이일 때 딱 걸려도 되겠네. 즉 a가 이일 때 y 값이 얼마예요? k 마이너스 이죠. 일 들어가면, 아, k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맞지? k 마이너스 이죠. 이 k 마이너스 이라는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 같은 것까지 되죠? 작아야 돼, 커야 돼? 자, 여기가 k 마이너스입니다. a가 이일 때 a가 삼, 사, 오, 육 여기서 근이 생기면 되니까 영보다 작아야지.
그쵸? 이해돼? 이거 무슨 얘기인지. 그러면 뭐 a보다 클, 이거 a가 이보다 클 때 근이 생긴다는 얘기니까. 케이 마이너스 이와 영 중에서는 케이 마이너스 이와 영 중에서는 영이 커야 돼. 같아도 되는 거. 그래서 k가, 이 답이 뭐야?
K
이게 그냥 이거야? 네, 요렇게. 합성에 한 번 더 먹는 거죠. 치환. 좀 어렵죠? 아, 이건 눈속임만 많이 해놨네. 별 문제가 아니네. 이게 뭐야? 엑스 마이너스 이야? 이게 몇 승이야?
이승.
이 승. 이건 오 마이너스 x야?
네.
어, 어 밑이 십이야. 일보다 커. 증가함수야. 저쪽이 크대. 그럼 지수도 저쪽이 커야죠. 지수 정리 좀 합시다. 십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십에 이분의 일 승에 몇 승이 붙었다고 봐도 돼요? 이렇게 봐도 되죠. 어쨌든 지수 정리하면 십에 이분의 일 오 마이너스 x승인데 이쪽이 크니까 지수끼리도 어떻게 해야 된다? 예, 이쪽이 아이고 커야 된다. x에 대한 이 차 부등식. 요거 풀자라는 얘기. 양변에 이 곱한다고 부등호 방향 바뀌진 않고요. 전개합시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팔. 됐죠? 넘어와 넘어와. 동류항 정리나 해볼까? 아, 나 오늘 칠이라는 숫자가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지? 이 엑스 엑스 일 삼 빵빵. 이분의 일과 삼이 근이에요. 작았으면 좋겠다 그랬으니까 x는 이분의 일과 삼 사이가 되시겠죠. 됐죠? 자, 못 풀어요. 그쵸? A 값 때문에 풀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A의 요 범위가 이 범위 안에 쏙 들어갔으면 좋겠대. 자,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가 뭔가 생겨 있다는 얘기인데, 요 이분의 일에서 삼까지라는 이 범위가 얘한테 쏙 들어갔으면 좋겠대요, 집합이. <laughs> 이분의 일하고 삼. 그래야지 요 두 근 알파, 베타. 얘는 알파부터 베타일 거 아니야. 그래서 포함 관계가 성립을 하게 만드는 건 이거죠. 그걸 해결할 방법은 뭐다? 이분의 일일 때도 함수값이 음수고 삼일 때도 함수값이 음수다죠.
자, 이분의 일일 때 함수값이 얼마예요? 아, 길다 진짜. 이것도 같아도 돼, 안 돼? 되죠? 두 범위가 같아도 돼. 서로 같은 집합도 포함한다라고 얘기하니까. 동시에 삼 들어갔을 때 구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육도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사 곱합시다. 이게 정수가 아니네. 정수가 아니에요, 답이 이게?
네.
어, 이십삼. 삼 에이가 마이너스 십오. 에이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두 개의 공통 범위는 이건데요? 답이 이거예요?
음,
뭐가 틀렸지? 이분의 일 아니야? 여기 계산 잘못했나?
음, 저거
어디 어디요?
이는 마이너스 이십오보다 작다.
아, 이십오. 나 왜 여기서 뺐지? 마이너스 이십오.
네.
그럼 마이너스 이십오네요, 이게. 예, 요 범위가 되겠네. 공통 범위는 얘, 이렇게 돼. 어, 아, 일단 여기까지.